오늘은 2019년도 2회 문제 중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1번 문제는 이제 보통 그 다항식을 계산하는 문제들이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 문제를 보시면 이 문제가 최종적으로 알고 싶어 하는 것은 뭐냐면 3a-b를 했을 때 이게 얼마가 되는가를 알고 싶어 하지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A하고 B에 대해서 적당한 식이나 수를 넣어서 계산을 할 수 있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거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여기 A에 해당하는 거에 무엇을 집어넣어야 되고 B에 무엇을 집어넣어야 되는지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여기에 A라고 하는 것 식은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됩니다. 그리고 B라고 하는 식은 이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제시가 돼요. 보통 이제 문제들이 이렇게 되고 이 해당하는 식들을 각각의 자리 A, 각각의 자리에 해당하는 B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 과정을 대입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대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대입을 했을 때 대입을 하고 난 뒤에 식을 잘 정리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그거를 알고 싶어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3a라고 했을 때, 자, 3a-b를 문제에서는 궁금해 하는데요. 이 a 자리에는 요 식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A는 이렇다라고 문제에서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요 b 자리에는 바로 이 식이 들어가야지 됩니다. B라는 식이 이렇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대입을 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지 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식을 대입한다라는 건 그림을 그냥 그림 맞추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3 대입이다. A 자리에 이게 들어간다라고 해서 3a의 A 자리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그냥 A 자리가 슥 지워지고 그 자리를 이게 그냥 삭 와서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쓰면 이건 올바른 대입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기에 있었던 A가 있었고 여기 3이 이렇게 있는데 이 3이라고 하는 수는 A에 지금 곱하기가 되어져 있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3은 A에 전체적으로 3이라는 게 곱해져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은 마치 A를 지우고 A 자리에 이 식이 그냥 단순히 그림을 바꿔놓은 것처럼 3 자리에 A가 지워지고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쓰는 경우엔 앞에 있던 3이라는 숫자가 요 자리 전체가 A인데 A에 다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요 앞에 있는 x제곱에만 곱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3은 x제곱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이 x까지도 전체 곱해져야 되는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입을 할 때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이제 어떤 이런 식이 이렇게 있거나 또는 내가 대입하려고 하는 이 자리 앞에 어떤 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대입이 돼야 되는 그 대상, 대입해서 바꿔지는 그 대상 앞에 어떤 수, 1이 아닌 수가 곱해져 있는 경우일 때 계산의 어떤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괄호를 이렇게 쳐서 대입을 하는 것이 실수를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식대로 다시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여기에 3a 요 자리에 a를 대입하실 땐 a 앞에 단순히 1이 있는 게 아니라 3이라는 숫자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대입하려고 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3이 잘 곱해질 수 있도록 대입하려고 하는 것을 괄호로 잘 포장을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요 마이너스 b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b도 b 앞에 단순히 1이 아닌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b 대신에 이 3x 플러스 4를 대입하실 땐 마찬가지로 괄호로 잘 포장을 하여서 넣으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하셔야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하시고 나면 이 괄호를 전부 다 없애고 정리를 해 주어서 식을 간단히 해야지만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조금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괄호 앞에 이렇게 무언가가 곱해져 있는 경우일 때에 대해서 간략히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근데 분배 법칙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이라는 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보는데 우리가 3을 곱해줍니다. 1 더하기 2가 되어 있는 이 괄호 안에 1 더하기 2가 이제 괄호 안에 있고요. 거기에 3을 곱했을 때 이 계산을 우리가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거는 괄호 안을 먼저 정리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3 곱하기 3이 되죠. 그리고 요 계산을 하고 나면 9라고 하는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모든 그 식들이 이렇게 괄호 안을 먼저 정리를 하고 그 식을 간단히 계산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경우가 그렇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3 곱하기 x 더하기 1 이런 식처럼 x라고 하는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일 때는 이 안에를 계산하고 싶어도 계산을 먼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엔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 그 전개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 분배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자, 다시 숫자로 돌아가서 설명을 다시 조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이 숫자를 보시면 우리가 이 결과는 9가 나온다라는 건 앞서 봤고요. 이 9가 나온 건 괄호 안에를 먼저 계산을 하고 그 뒤에 3을 곱해서 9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요 안을 3 곱하기를 1 앞에 있는 요 1에 먼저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3 곱하기를 안에 있는 2 플러스 2에다가 이렇게 곱해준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3 곱하기, 다시 정리하면 3 곱하기 1이고요. 그리고 3 곱하기 플러스 2가 돼서 플러스 3 곱하기 2 이렇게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게 3이 되고요. 이 계산 결과 뒤에가 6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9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둘은 서로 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했을 때와 괄호 밖에 있는 곱해져 있는 숫자를 각각 곱한 이후에 나중에 계산 덧셈을 하나 둘은 결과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괄호 앞에 곱해져 있는 것들을 괄호 내부에 각각 그 항들에다가 곱한 뒤에 나중에 이제 덧셈 뺄셈 연산을 하여 식을 정리하는 방법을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보았던 우리가 괄호 안을 바로 계산할 수 없는 경우, 예를 들면 3 곱하기 x 더하기 1 이런 경우에도 우리는 이 안을 정리를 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때 분배 법칙을 사용을 한다면 여기 3 곱하기가 x에 곱해지고 이 3 곱하기가 뒤에 있는 플러스 1에 이렇게 곱해져서 먼저 곱해서 3 곱하기 x, 그 다음에 더하기 3 곱하기 1 이렇게 하여 3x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괄호를 없애서 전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을 분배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분배 법칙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자, 다시 대입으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a-b인데요. A 자리에 단순히 그림 바꾸기가 아니라 이 A에 해당하는 이 항 두 개가 통째로 와야 됩니다. A 앞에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는 경우, 내가 대입하려고 하는 대상 앞에 1이 아닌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는 경우일 때는, 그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괄호로 잘 싸서 넣어야 이 3이 전체적으로 곱해진다라는 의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3 그리고 x, 자, 요게 요 자리에 들어온 거죠. 제곱 플러스 x, 항상 이렇게 괄호를 쳐서 넣어야 된다는 걸 잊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b에 해당하는 요만큼 3x 더하기 4가 요 b 자리에 들어옵니다. 근데 요 b 대입되는 대상에 앞에 1이 아닌 숫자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전체적으로 영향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써버리면 3x에만 영향을 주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괄호를 꼭 씌워줘야 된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괄호를 없애야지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그래서 괄호를 우리는 없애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하실 때 이 안에 있는 괄호 안에 요령이 있다면 이 괄호 안에 있는 항들을 이렇게 미리 구분을 조금 지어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것 중에 하나는, 요령 하나는 안에 있는 항을 요 뒤에 더하기가 있으니까 아, 이놈과 이놈 더하기로 되어 있구나 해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시면 나중에 요 부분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일 때 실수를 하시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에를 이렇게 구분을, 몇 항을 구분을 하실 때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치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앞에 있는 그 부호까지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해 주셔야지 나중에 부호 때문에 그 실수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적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3x 이렇게 하나, 한 덩어리 내부가, 그리고 4 이게 아니라 플러스 앞에 있는 부호까지 이렇게 같이 한 덩어리로 잡으셔야 실수가 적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분배 법칙을 해볼게요. 여기는 3이 그냥 있는 숫자가 아니라 곱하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3 곱하기를 요 앞에 있는 것에 하나 곱해주고, 그리고 뒤에 있는 것에도 하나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그냥 마이너스 라기보다 여기 1이 이렇게 있고 곱하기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가 3x에 한 번, 그리고 플러스 4에 한 번 곱해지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x제곱에 3이 곱해지니까요. 여기는 3x제곱이 되고요. 3과 x가 곱해지기 때문에 뒤에가 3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하고 플러스 3x인데 요게 마이너스죠. 그리고 3x는 부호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와 플러스 서로 다른 부호가 곱해질 때 결과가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3x가 됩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마이너스 1과 4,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1과 4의 곱이 돼서 4, 이렇게 전개가 되어 괄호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이런 다항식들을 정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3x제곱 그대로 있고, 여기는 플러스 3x, 그리고 여긴 마이너스 3x.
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0이 되겠죠. X가 3개 있다라는 뜻에서 x 3개를 빼겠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산을 했을 때 0이 되어버립니다. 요만큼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없어지죠. 그리고 남는 건 마이너스 4 그대로 내려와서 답은 1번의 답은 1번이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